설 명절을 맞이한 여러분 모두에게, 그리고 여러분의 일가 친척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설날은 왜 설날이냐? 돌아가신 부모님 생각에 너무 서러워서 설이다 해서 설날이라 불렀다 합니다. 또한 왜 설날이냐? 새해를 맞이한 것이 너무 낯설다 해서 설날이라 불렀다 합니다. 저는 오늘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조상님들을 생각하며 추모하는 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 명절을 맞이해서 사도 야고보를 통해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인생들이 어찌 살아야 하는가 고민하고 결단하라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과거 한때 기독교는 제사 때 절을 하지 않는다 하는 이유로 불효의 종교로 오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해입니다. 실상은 기독교만큼 효를 강조하는 종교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절을 하지 말라고 한 것일까요? 성경에 말하는 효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효를 다하라 가르칩니다. 죽은 이후에는 왜 죽은 사람에게 절을 하지 않느냐? 죽은 이후에는 하나님이 완벽하게 책임지신다. 하나님이 확실하게 애프터 서비스 해 주신다. 그러니 자녀손들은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효를 다하라 하는 것이 성경의 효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살아있을 때는 찾아뵙지도 않고 잘 모시지도 않고 용돈도 드리지도 않다가 죽으면은 남들 눈치 때문에, 체면 때문에 장례식 그하게 치르고 제사 음식 먹지도 못하는 제사 음식 꽉 차려놓고 하는 것이 진짜 효인가? 아니면 살아계실 때 열심히 찾고 보살펴드리고 전화해드리고 용돈 드리고 효를 다하는 것이 진짜 효일까요? 여러분, 누가 보더라도 살아계실 때 효를 다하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효고 이 효가 훨씬 더 실제적인 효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그리스도인들은 돌아가신 조상들에게 절을 하지 않는 걸까요? 왜 조선시대부터 내려왔던 유세차 하면서 제사를 지내지 않고 추모 예배나 명절 예배를 드리는 걸까요? 그 이유는 나를 누구보다 사랑해 주신 부모님, 나를 위해 희생하시고 생을 마감하신 부모님을 귀신처럼 여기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도 과거에 제사를 드리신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여러분, 제사 드릴 때 한번 가만히 보시면은 제사상 중간에 이렇게 지방을 붙입니다. 글씨를 길쭉하게 해서. 그건 뭐라고 씁니까? 현 고학생 부군 신이, 귀신 신자를 해서 우리 조상님은 귀신이 되었습니다 하고 그것에 큰 절을 합니다. 이것은 죽은 부모님을 귀신이 되었다 인정하는, 선포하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왜 멀쩡하게 나를 사랑해 주신 부모님이 귀신이 됩니까? 여러분, 나를 누구보다도 사랑해 주시고 세상을 떠나신 부모님은 지금 천국에서 하나님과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왜 그런 분을 귀신 만듭니까? 귀신은 죽은 사람이 죽어서 귀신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귀신은 하나님을 대적했던 타락한 천사가 귀신입니다. 우리 부모님은 죽어서 귀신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죽은 부모님을 귀신 만드는 행위인 제사를 지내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제사상을 차려놓고 절을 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천국에서 하나님이 확실하게 애프터 서비스 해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천국에 계신 우리 부모님을 추모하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살아계실 때 효를 다하고 돌아가신 이후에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며 고인을 추모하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돌아가신 조상님을 섬기는 올바른 성경적 효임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부모님이나 조상님들의 묘를 찾아 때로는 추도 예배를 드릴 때면 문득문득 이런 생각이 스치고 지나갑니다. 언젠가 우리들도 이 땅에 묻히게 되겠지, 죽게 되겠지 하는 생각이지요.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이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부정적인 것도 또 잘못된 생각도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더욱 가치 있게 살아야지, 내가 잘 살아야지 하는 긍정적인 생각을 불러 일으켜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도서 7장에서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훨씬 좋다 그랬습니다. 낫다 그랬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그걸 깨닫는 겁니다. 아, 나도 언젠가 죽겠지. 이걸 깨닫게 되는 겁니다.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 속에 둘지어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살다가 언젠간 죽게 된다 하는 것을 마음에 두고 살아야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겸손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가 humility라고 하는 영어 단어예요. 이 겸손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떻게 나왔느냐 보니까 땅에서 나왔대요. 땅이라고 하는 단어가 humus, 라틴어로 humus인데 땅에서 겸손이 나왔다는 겁니다. 장례식 때 부모님이 묻힌 무덤의 흙을 보고 흙에서 온 인생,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인, 아, 우리도 끝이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알고 사는 사람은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뜻이지요. 오늘 야고보서를 통해 주신 말씀은 설날 명절 거룩하게 죽음에 대해서 묵상할 수 있는 때에 주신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우리들이 끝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할 세 가지 자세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끝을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할 첫 번째 자세는 메멘토 모리라고 하는 라틴어 격어의 말씀처럼 종말론적 자세로 살아가기입니다. 자, 오늘 본문 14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성경은 우리 인생에 대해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우리의 생명은 잠깐 보였다가 해가 뜨면 사라지는 아침 안개와 같은 존재다 하셨습니다. 만약에 인간이 내가 언제 죽을지를 알고 살아간다, 한번 해봅시다. 이게 과연 좋은 일일까? 그렇게 썩 좋은 일은 아닐 거예요. 내가 언제 세상을 떠나게 될지, 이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시간을 잘 배분할 수 있죠. 내가 몇 살까지는 이렇게 살다가 몇 살까지는 이렇게 살다가 몇 살까지는 이렇게 살아야지. 조금 더 계획적인 삶을 살 수는 있을 겁니다. 반면에 부정적인 측면에서는 내가 죽을 날짜 받아놓고 살면은 그게 시한부 아닙니까? 이 시한부의 인생을 산다는 것은 여러분 하루하루가 또 하루 지나갔네, 또 하루 지나갔네, 얼마나 초조하겠습니까? 스트레스 엄청 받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살라고 우리에게 시한부 인생이지만은 그 끝을 가르쳐주지 않고 끝이 있다는 것만 알고 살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2장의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통해서 내일을 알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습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열심히 농사를 지었는데 가을에 대박이 터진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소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자는 내가 이렇게 하리라 결단합니다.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그러니까 내 재물 창고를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이 사람이, 그 부자가 말하기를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고 다짐을 했습니다. 과연 이 부자의 다짐이 그 바람대로 됐을까요? 아닙니다. 시작과 끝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은 그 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어리석다는 겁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지금까지 너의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미래를 준비하지 않는 사람은 어리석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내일 일을 모르는 존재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 어리석은 부자처럼 이 땅의 것만 생각하고 살지 말라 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는 오늘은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한번 살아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제 인생의 마지막 설교를 한다면 어떻게 설교하겠습니까? 제 온 열정을 다 바쳐서 성심성의껏 설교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오늘 여러분이 드리는 우리 찬양대, 여러분이 드리는 찬양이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찬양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어떤 찬양을 하겠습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드리는 이 예배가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예배라고 한번 생각하면서 예배를 드려보세요. 대충 드리겠습니까? 아니요. 대충 드릴 수 없지요. 내 인생의 마지막인데 오늘 우리가 누군가를 마지막으로 만난다면 어떻게 만나겠습니까? 내 인생의 마지막 일이라면 어떻게 일하겠습니까? 바로 그런 뜻이지요. 내게 주어진 하루하루가 내 인생의 마지막처럼 그렇게 살아간다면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에 있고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에 있으며 우리가 겸손하지 못할 것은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라틴어 격언 중에 오늘 말씀과 유사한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메멘토 모리라고 하는 격언입니다. 메멘토 모리의 뜻은 죽음을 기억하라 하는 뜻입니다. 이 메멘토 모리의 유래는 2000년 전에 로마 제국에서 승리했던 장군이 개선식을 할 때 시작이 되었다 합니다. 개선식 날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은 머리에는 월계관을 씁니다. 그리고 황금으로 수놓은 승리의 겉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네 마리 백마가 끄는 전차를 타고 로마 시내에서 시가 행진을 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은 자신의 부하들과 함께 적국의 포로들을 잡아서 그리고 수많은 전리품들을 실은 마차와 함께 아주 위풍당당하게 행진에 행진을 거듭했습니다.
군악대의 빵빠레 속에 길거리에 널리선 시민들은 손을 흔들며 3층과 4층 발코니에 선 시민들은 꽃가루를 날렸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한 장군의 이름을 우리가 만약 시저라고 해봅시다. 그러니까 모든 로마의 사람들이 시저 장군의 이름을 외칩니다. 시저, 시저, 시저 하면서. 이때 개선 장군이 손을 들어 시민들에게 화답을 할 때 그 개선 장군의 마차 뒤에 한 사람이 탑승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치도록 얘기를 했다 합니다. Memento mori, memento mori. 죽음을 기억하라, 죽음을 기억하라. 오늘은 개선 장군이지만 너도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살아라. 겸손하게 살아라. 승리에 도취된 장군을 향해 주님은 하늘의 소리를 들려주도록 장치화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사도 야고보를 통해 우리들에게도 메멘토 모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의 끝이 있음을 알라 하시는 겁니다. 우리들도 끝이 있음을 알고 이 메멘토 모리가 주는 종말론적인 자세처럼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마치 내가 살아가는 오늘은 어제 돌아가신 분이 그토록 살고 싶어 했던 오늘이라고 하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시간을 소중히, 시간을 가치 있게 겸손한 자세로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을 생각하면서 가져야 할 두 번째 자세는 우리가 살아가는 날이 너무 짧다 하는 사실을 알고 현재에 충실한 삶을 살기입니다. 오늘 본문 14절에서는 너희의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였다가 사라지는, 없어지는 안개라 했습니다. 우리 이 땅의 생명은 천국에서 볼 때는 뭐 100년, 120년 살아도 정말 잠시 보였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는 겁니다. 제가 지나가다가 뭐 들으려고 해서 들은 것은 아닌데 떡국을 드시는 어르신 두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얼핏 들었습니다. 어떤 어르신이, 야, 너 떡국 먹는 거 좋아? 나는 떡국 먹는 건 좋은데 나이 드는 건 너무 싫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나도 그래, 나도 떡국은 좋아하는데 나이는 싫어. 내 나이가 얼마인지 나는 지금 카운트도 안 해, 이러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저도 이제는 떡국은 좋은데 나이 먹는 거는 <laughs> 좀 싫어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누가 제 나이를 얘기했는데, 예?
제가요? 그렇게 한번 대답한 적이 있습니다. 제 나이를 잊어버리고 살았는데 어이구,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인 모세도 시편 90편에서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의 인생은 신속히 날아가는데 우리가 날아가는 활과 같다. 이 생은 짧다 했습니다. 또한 다윗왕 시편 39편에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셨다. 우리 인생이요, 한 뼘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참 짧지요. 또한 욥도 욥기 7장에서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다. 여러분, 직조할 때, 천을 짤 때 이것도 착 휙 지나가는 게 있어요. 베틀의 북이죠. 엄청 빠르거든요. 그것보다 우리의 인생이 더 빠르다. 너무 짧다 한탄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길어야 120년 정도 되는 이 땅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메멘토 모리라고 하는 라틴어 격언과 함께 자주 인용되는 라틴어 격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carpe diem이라고 하는 격언입니다. 이 carpe diem은 현재를 잡아라 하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carpe diem이라는 단어를 현재를 즐기라, 현재를 enjoy하라 하는 말로 번역을 해서 이 땅의 생은 너무 짧고 신속히 지나가니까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리 하면서 신이 인간에게 주신 짧은 인생 놀고 가자, enjoy하며 가자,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과연 이렇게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쪽으로 적용하는 것이 carpe diem이 가진 본래 뜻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이 carpe diem의 본래 뜻은 내가 살아가는 오늘을, 어제 누군가가 그만큼 살고 싶어 했던 오늘을, 현재를 가치 있게 살아라 하는 뜻입니다. 인디언 가운데 나바호족이라고 하는 인디언이 있는데요. 이분들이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과 거의 유사한 격언의 말씀을 했습니다. 이런 격언입니다. 내가 세상에 울면서 태어날 때 세상은 기뻐했으니. 아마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모든 사람들이 주변에서 기뻐했습니다. 자, 그렇게 했으니 내가 죽을 때는 거꾸로 세상은 울어도 너는 기뻐할 수 있도록 그러한 삶을 살아라. 정말 참 좋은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말씀과 너무 유사한 말씀이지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몰라서 다른 신을 하나님으로 섬긴다 할지라도 사람에게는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로마 사람뿐만이 아니라 이 인디언들조차도 이 땅의 짧은 인생 속에서 주어진 현실, 현재라고 하는 시간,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을 막 살지 말고 가치 있게 한번 살아봐라. 그렇게 격언을 남겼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날은 생각보다 너무나 짧다 하는 사실을 아시고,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시간, 오늘이라는 시간, 현재라는 시간을 충실하게 가치 있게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어떻게 사는 게 가치 있게 사는 거예요? 바로 이 질문에 오늘 야고보서는 정확하게 우리에게 대답해 줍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끝을 생각하면서 가져야 할 세 번째 자세는 선을 행하며 살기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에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정말 날아가는 화살과 같이 금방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우리 인생, 손바닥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 우리의 짧은 인생, 배틀의 북같이 아주 신속한 인생, 어찌 살아야 하는가를 본문 17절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17절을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우리가 어찌 살아야 하는가? 사람은 선을 행하며 사는 것이 마땅하다. 만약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를 짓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영국에서 코로나 때 수많은 갈매기 떼들이 영국 해안에 백사장에 집단으로 죽어 있었습니다. 학자들은 왜 갈매기가 죽었을까? 그 이유를 알고 싶어 조사를 했답니다. 조사관들의 발표는 이렇습니다. 그곳은 세계 각지에서 많은 여행객들이 몰려오는 곳입니다. 여행객들은 갈매기들에게 먹이를 던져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갈매기는 과자, 사탕, 그리고 사람이 준 먹이를 받아먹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사실 그런 음식들은 갈매기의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갈매기들은 과자나 사탕, 사람들에게 던져주는 그것을 받아 먹다가 보니까 갈매기들에게 몸에 좋은 자연의 먹이, 물고기는 잡아먹을 식욕이 떨어져 버렸다 하는 것입니다. 여행철이 지나고 특별히 코로나 시기 때 여행객들의 발길이 뚝 끊어지자 분명 바닷속에는 갈매기 떼들의 먹이가 많이 있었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던져주는 먹이에 길던 갈매기들이 사람들이 오겠지, 더 던져주겠지 하면서 기다리다 굶어 죽었다는 겁니다.
결국 갈매기들이 집단 폐사 원인은 굶어 죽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갈매기의 죽음에 대하여 배우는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그 누가 뭐라 해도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람, 하늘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늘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갈매기처럼 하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늘의 것인 말씀을 먹고 이것을 사모해야 되는데 이 땅에서 사람들이 던져주는 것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사탕 발림, 또 맛있는 과자 발림, 기타 등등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너무 귀를 기울이다 보니까 그 말씀에 혹해서 진짜 먹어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잘 먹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것을 찾으러 가는 수고를 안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는 굶어 죽어버리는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물질을, 이 땅의 것을 너무 사랑하지 마세요. 쌍둥이 에서와 야곱 이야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쌍둥이 형인 에서는 배가 고프다고 하늘의 것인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얼마나 후회했습니까? 하늘의 것을 상징하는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린 것을 두고두고 후회하면서 그렇게 슬프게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가룟 유다의 이야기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 은 30냥에 예수님을 팔아버렸습니다. 하늘의 것을 가벼이 여겨서 버린 자 가룟 유다는 슬퍼하며 스스로 목을 매달아 생을 비참하게 마감해 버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은 누가 뭐래도 하늘의 사람들입니다. 하늘의 사람은 에서처럼 배고프다 하여서 믿음을 팔아버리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돈이 필요한 줄 하나님도 아십니다. 우리에게 늘 필요한 돈이지만 가룟 유다처럼 돈 때문에 예수를 팔아버리며 신앙을 놓쳐버리는 삶을 살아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비록 땅에 살지만 장차 우리들은 하늘에서 살 하늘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지금 살아가면서 자신이 살아내는 자신의 이력서를 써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떤 내용으로 인생의 이력서를 써내려가고 있습니까? 과연 여러분의 인생 이력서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다 생각하시는지요?
구약성경인 역대하 21장 말씀에 보면은 우리나라 세종실록 지리지와 같은 비슷한 그런 책이 있는데요, 남유다 왕국의 요람 왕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해 놓았어요. 요람 왕은 32살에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8년 동안 왕이 된 다음에 40에 그 끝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8년 동안 이 요람 왕이라고 하는 사람의 인생 이력서는 내놓을 것이 단 한 줄도 없습니다. 이 사람은요, 하나님이 가증히 여겼던, 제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했던 바알 우상을 섬겼던 여자 아달랴와 결혼을 해버렸습니다. 또한 요람 왕은 권력에 눈이 멀어서 자신의 동생들을 죽였습니다. 권력 때문에 동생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남유다의 영토는 그러면은 그렇게 못된 짓 했으면 잘 먹고 잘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못된 짓 하고도 못 먹고 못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문제지요. 남유다 왕국의 영토를 다른 나라에 빼앗겨 버렸습니다. 죽을 때 나이 40에 죽었는데 창자가 빠져나와서 죽고 말았습니다. 역대하 21장에 보면은 그는 그런 사람 요람 왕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백성들이 왕이 죽었는데도 향불조차 피워주지 않더라는 겁니다. 백성들이 왕이 죽었는데도 슬퍼하며 죽은 사람이, 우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겁니다. 요람 왕은 죽어서도 왕들이 묻히는 묘지가 있어요. 우리로 말하면 정중묘 같은데, 그런데 들어가지 묻히지 못하고요, 다른 곳에 장사되는 아주 수치스러운 인생의 이력서를 남겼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죽었을 때 아무도 나를 위해서 울어주는 사람이 없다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서글프겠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을 위해서 울어줄 사람이 몇 분이나 있다고 생각되십니까? 여러분의 인생 이력서는 지금 제대로 쓰여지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들은 보였다 사라지는 안개처럼, 날아가는 화살처럼 한 뼘 손바닥 밖에 되지 않은 짧은 인생, 신속히 날아가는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 사도 야고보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선하게 살라는 겁니다. 지금보다 조금만 더 선한 생각을 하십시오. 지금보다 조금만 더 선한 마음을 품으십시오. 지금보다 조금만 더 선한 말을 하려고 애쓰며 사십시오. 지금보다 조금만 더 하나님의 일에, 선한 일에 힘쓰며 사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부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언젠가 하나님 앞에 너의 인생의 이력서를 보이라 했을 때 최소한 잘했다는 말은 못 들어도 최소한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인생의 이력서는 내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내 인생의 이력서를 과연 어찌 써내려갈지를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간을 오늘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내는 그런 충실한 가치 있는 보람되는 인생을 하루하루 살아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